자,
얘가 너무 못 쳐요. 당구를 모르는 애.
아, 또 제가 이제 승준이 건틀릿을 꼈거든요.
피닉스 있는데?
아, 피닉스 빌려주세요. 서로 이제 보피 하나씩 가져갔으니까.
오케이.
가시죠.
좀
가위바위보!
아!
오!
좋아!
잘 모르겠어요.
아, 저 빼죠.
자, 야! 기합으로 빡 지르기. 빡이 예정돼 있는 공이죠?
오!
오!
쥐야! 역시!
이거 먹으면 모른다 진짜.
그 전에 이걸 하네. 아, 쉣.
아, 라초롱이 이제 걔 구데기잖아요 오늘.
커리어는 제일 낮아 얘가.
터다!
할 수 있어요.
얇게 얇게 쳐가지고 딱.
너무 세죠.
어?
와, 진짜.
뭐야?
이게 안 맞는다고?
대단하다.
개꿀띠.
치원이는 안구를 못 풀어. 풀 수가 없는 애네. 이것 보세요, 이것 보세요.
그렇죠.
정확히 멈춰주면 딱 좋아요.
예비 쿠션 너무 세. 편한 친구들 잘 치는 거야.
아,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와.
그거 맞아? 아니지.
조금만 더!
이렇게.
와!
이렇게. 나왔으면 경기를 못 보는데.
뺐는데 일단. 아, 너무 길죠.
없죠.
아,
그래도 곧잘 치네 애들이.
난 됐어.
이제? 와! 잘 쳐. Good shot. 아, 너무 세다 얘는. 부드럽게. 완벽!
정확하잖아.
오.
부드럽게. 아, 조금 짧아진 것 같아.
기본기가 탄탄하다.
좀 짧아, 조금 짧아, 조금 짧아.
탄탄하다, 탄탄해.
지렸다.
아니 왜 나 별로 긴장 안 되냐? 나 진짜 그냥 이길 것 같아.
와! 왜 뒤로 안 쳤을까?
뒤돌 좀 보여.
뺄 수 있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자꾸 겸상하려 들지 마.
야, 나 어떻게 치냐?
너무 쉬워.
공으로 쳐.
어?
대전!
어?
공 닿는데 진짜?
진짜?
오! 뒤지기. 하!
아, 올린 거야? 안 올렸지 너.
그래, 곧 잘해.
뒷공이 조금.
박혀! 뒤로 멀리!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칩니다.
나는 애초에 이런 공을 안 남기지.
애초에 쿠션을 원쿨 맞춰야 돼. 대회전으로 친다고 이걸?
대충 치고 조금 못 빼.
구디! 와! 맹수다! 야, 축제법 오졌다.
디테일하게.
첨예하게 날카롭게.
와! 허! 어떻게 쳐?
하얀 펜촉으로 그려주는 거.
아, 그쵸.
그거를 하고 싶어요.
이렇게 치면은 못 도와주죠.
아! 두께는 절반 안 되게, 절반 안 되게.
회전 적당히.
아!
어려운데?
아, 얇게 태워서 회전? 얇게. 아, 오!
이게 왜냐면
있어! 있어! 우와!
나이스.
지렸다!
너무 좋고.
정철 씨, 뭐 하시는 거죠?
핑 쓸 건가?
그럴 수도 있지. 이야, 그 왜 야초롱이 저번에
아.
어?
때
오케이!
이게 힘 조절이 안 돼, 약간.
오케이! 오케이!
야, 킹패스.
띄워서! 괜찮았다. 그리고 모아치기.
없지.
아, 없네.
나처럼 세게 쳐서 죽을 수도 있어.
나랑 안 뺐지, 아직. 뺐어, 안 뺐어? 안 뺐어.
아, 점점 돌아주고 그래요.
Good shot.
하! 아직 몰라!
야, 이거는
아, 야, 이렇게 잘 쳤다.
공을 억지로 어렵게 만드네, 지가.
아, 뭐야?
이렇게 쳐서
아, 나 내려줘, 좀. 안 내려줘.
아니, 좀 같이 좀 합시다.
아니, 페이스가 깨져 내려주면.
아, 왜 이렇게 전투적이에요?
아, 내려주면 되잖아.
아, 내려주면 되잖아요, 전투적인 거.
야, 이기적이냐, 얘가. 이거 하나 덜 빼고 먹어. 그렇지! 아, 이거 뒤에 왔다. 확실히 분위기 넘어왔다.
왜요?
오케이, 오케이.
약간 뒤진 경험이 있기 때문에. 왼벽!
어? 야, 이렇게 죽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내려주시고.
야, 이거 근데.
오, 다행이다. 오, 3쿠션.
맞고?
오. 어?
와.
좀 길을 것 같은데. 짧게.
짧게.
에이.
아, 이건 아니죠. 점수 올려주셨어요?
아, 맞다.
아래 것도 내렸다.
야, 알아서 하라.
아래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알아서 했겠죠.
아, 미안해. 와. 야, 반대 회전.
와! 아니, 이거 왜 안 때려?
오케이.
와, 없다. 이거 내가 봐도 없다 이건.
어?
와, 왜 이렇게 잘, 나이스.
지렸는데?
야, 얘 잘한다.
와!
아, 짜증나라. 그렇지!
와!
그럴 것 같더라.
그렇게 칠 것 같더라, 니가.
쉬었어.
와, 그렇게 칠 것 같더라, 니가.
와. 쫙 끌어가지고 한번
되겠네, 이거.
길게 정확히.
아.
어, 좋아.
아.
아, 진짜.
쓰레기네.
와, 맞았으면은 죽었다.
조졌다.
와.
와.
와, 진짜 미치겠네.
와, 진짜 답답하다. 아, 이걸 줘버리네.
아, 진짜 정확히 흰 쪽으로.
와, 진짜 대단하다.
와.
아, 이거 어떻게 치노?
끌어치기 아니면 답은 없습니다.
얇게 쳐야겠죠?
어떻게 아니면 이렇게 될 것 같아. 저걸 글로 준다고? 잔뜩 줘도 모를 판에.
진짜 무슨 사람이야 진짜로?
와, 존나 벌레다 진짜.
내 바다 또.
와! 와! 야, 이거 마지막 기회다! 이범 형님!
아, 힘들지 못할 것 같아. 아! 잠깐만.
투터치야, 투터치!
터치 맞는 것 같아. 나 된 줄 알았어. 왜 그래?
아!
나.
와, 다행이다. 하나 먹고.
와!
학살 중입니다.
난 이해해.
위로 좀 해줘.
야, 손이 차다.
위로 좀 해줘.
와, 솔직히 빨개.
와.
와! 아, 좀 끝내. 와.
완벽.
와! 와!
와, 존나 못 치네. 대단하다.
Good! 완벽! 나이스! 우와!
와.
와.
와, 다행이다. 와.
진짜 사람이 아니다.
아, 자, 화이팅이요. 야, 하나씩 가면 금방 따라간다.
이거 미안합니다.
진짜. 어? 오!
와! 야, 위험했다니까 이거.
저렇게 어렵게 만든다고?
맞지? 저게 어떻게 돼? 내 말 맞지? 어떻게 알았냐? 자.
와, 와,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아, 너무 세.
힘들다.
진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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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킥!
오!
오케이! 오케이! 와, 어떻게 쳐야 돼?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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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그렇지.
어떻게 쳐야 돼?
더블, 더블, 더블.
티어로 따지면 아이언 정도 되겠다. 오.
툭 치지 마!
디펜스?
아니? 맞았어!
어차피 이거 못 먹어. 축구 가지고.
와.
아! 그래!
야, 깊숙이 찌르는 거 가냐?
아, 네가 알아서 해라. NPC야? 조용이야?
안 되겠지?
하지 말라고.
같잖아. 아, 너무 멍청하잖아.
와, 야.
와, 있어.
오.
샷.
쫄리지 이제? 졸려.
있겠지. 아, 진짜 짜증나.
아, 왜 짜증나? 내 공인데 네가 왜 짜증나?
아니야.
저? 쳐도 돼?
네 죽방 때리기 전에 다시.
Nice. Good shot.
또 기대하는 거 봐. 와, 미친 역겨운 새끼.
오.
와.
아, 이거는 아, 진짜
알겠어.
이거는 아유.
이거는 진짜 너무하다.
스포츠맨십이 없다. 스포츠맨십이 없어.
야.
아! 아니, 웃기려고 한 거지. 진짜로, 진짜로.
와.
진짜 대단하다 너도.
와.
잘해, 잘해.
아, 뒤돌려치기.
아, 이거 뒤돌치기 좀 있어.
나 믿고 쳐.
아, 자.
자, 6개 남았습니다.
어, 너 왜 누구 치냐?
아! 미친 새끼인가 너?
아,
너 또라이야? 왜 계속 껴넣어?
아, 그럼 공이 좀 바뀌니까.
내가 말해주잖아, 빡이라고.
알겠어. 내가 미안해, 영호씨.
정말 진심으로 사과드릴게요.
내가 잘못했어. 내가 미안해.
난 영호 씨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와, 진짜 너무하네.
이건 너무 심하잖아.
나이스 샷.
나이스. 오. 아.
아, 이거 아닌가?
나이스, 정확하다.
나이스. 뭐 없죠. 정확히 있죠.
절반. 야, 뒤돌 짧게.
뒤로 길게. 아, 너무 길어.
됐는데?
너무 길어.
됐는데?
너무 길어. 와!
쫙!
할때 그때야.
야, 치원아!
오, 좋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애기야.
좋아. 야, 진짜 좋았다. 야, 끌어 제껴. 우당탕탕 쪼나서 들어가.
얼마나 많이.
그렇지.
이야.
오잖아. 또 오잖아.
심지어 나한테 용기를 줬다. Good!
아!
마지막.
공이
어?
어, 공이 열려.
열렸네요.
One, two, 나오세요, 나오세요.
조단, 조단, 조단.
3, 4, 최야! 최야!
최야.
최야!
쪽발이 빠빠빠 쪽발이 빠빠빠 맛있어 맛있어 먹방
아, 진짜. 제가 그 치현이 심정 한번 얘기해볼게요.
야, 일단 사과를 해.
퇴근하고 와가지고 아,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 늦게까지 일했대.
누군 일 안 하냐? 아, 누군 일 안 하냐고.
다 좋은데 아, 새끼 하는 게 너무 역겹네 진짜. 아니, 팀전에서 저렇게 존나 못 쳐놓고. 아!
아, 오케이. 제가 맥주 살게요. 맥주는 사는데.
자, 일단 뭐 진영씨, 치현이 피곤했어요.
충분히.
왜냐면 이제
아니, 안 났어, 안 났어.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네. 화날 일이 아니죠.
화낼 일 아니, 자기한테 화내.
못 쳤지만 제 생각엔
그렇지, 자기가 못 친 건데 왜 화를 내?
자기 자신한테 화내야지.
그렇지.
나 자신한테 화가 나요.
너한테도 화내면 너한테 미안하지.
야이씨, 넌 그만해라.
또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할 말 없어요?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도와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항상.
고맙습니다.
고마운 게 많아.
항상 고마워요.
여러분 인사 먼저 하세요.
아, 구독자 여러분 안녕.
어? 안녕.
암수살이 다를 게 뭐예요, 당신이?
안녕. 엄수상이에요, 당신이?
마지막 어떻게 했죠?
승글징글 여러분.
아!
가자. 고맙습니다.
두 명이야?